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앞두고 있던 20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제가 과거형으로 표현하는 이유는 말하지 않아도 아시겠지요? 파혼했어요. 사귈 때는 자상하고 다정하기가 정말 하늘의 별도 따다줄 것 같았던 남자친구가 본격적으로 결혼을 준비하기 시작하자 전에 없던 모습들을 보였거든요. 속된 말로 저를 다 잡은 물고기라고 생각하기라도 했는지 말이에요. 변해버린 남자친구에게 크게 실망했고 똥인 걸 알게 된 이상 굳이 맛을 볼 필요는 없잖아요. 이미 헤어지긴 했지만 편의상 남자친구라 칭하겠습니다. 남자친구와 저는 친구의 소개로 만났어요. 결혼을 전제로 한 진지한 소개는 아니었고요. 쑥스러운 이야기지만 제가 워낙 낯도 많이 가리고 숫기가 없어서 대학교 때 선배 오빠랑 잠깐 사귀었던 걸 제외하곤 제대로 된 연애를 한 번도 해보지 못했거든요. 어려서부터 줄곧 친하게 지내온 친구는 그런 저를 딱하게 여겼던 모양이에요. 저더러 30살이 되기 전에 친하게 연애 좀 해보라며 제가 부탁한 것도 아닌데 소개팅 약속을 잡아왔습니다. 민망하고 생각만 해도 어색해서 정말 내키지 않았어요. 하지만 친구가 판까지 다 깔아줬는데 싫다고 하면 두 번 다시는 소개팅 안 시켜준다고 엄포를 놓더라고요. 그런 소리를 들으니 왠지 아쉬워서 그렇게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네요. 남자친구의 첫인상은 단정했고 매너 또한 젠틀했어요. 하지만 외모보다도 인상적이었던 건 남자친구의 취향이었지요. 좋아하는 음악이라던가 선호하는 영화 장르, 그리고 주말에 주로 하는 취미생활까지 저와 비슷한 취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첫 만남임에도 불구하고 대화가 끊어질 틈이 없었네요. 사실 그 무렵 친구들과 만나면 늘상 하는 이야기가 먹고 살기 힘들다거나 개인적으로 짜증나는 일들, 소위 앓는 소리가 대부분이었어요. 그런 식이다 보니 더 피곤해지는 일도 종종 있었고요. 그런데 남자친구와 만나면 대부분의 시간을 서로가 좋아하는 것들이나 관심이 있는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보냈으니 지루함은 고사하고 주중에 쌓여있던 스트레스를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었어요. 그렇게 저희는 3개월 동안 친구도 아닌 연인도 아닌 애매한 사이로 데이트를 이어가다가 본격적으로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남자친구가 말하길 굳이 사귀자고 해야 한다 생각을 못했다대요. 그리고 사귄 지 8개월 만에 남자친구가 저에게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저와 함께라면 앞으로도 어디서 무얼하든 즐겁고 행복할 것 같다면서 결혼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조금 촌스러운 방식의 유치한 내용이긴 했지만 크게 감동했었네요.
남자친구의 프로포즈를 받았을 때 솔직히 크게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저 역시 남자친구를 많이 사랑했고요. 또 다른 이유로는 개인적으로 늘 30살이 되기 전에 결혼을 해야겠다 생각했었거든요. 그리고 그런 생각을 갖게 된 데에는 저희 부모님의 영향이 컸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주변에서 닭살부부라고 부를 만큼 매우 사이가 좋으세요. 여담이지만 저희 아버지는 양념치킨을 좋아하시고 저희 어머니는 후라이드를 좋아하시거든요. 그런데 아버지가 치킨을 사오시는 날이면 그 치킨은 늘 후라이드였고 어머니가 치킨을 사오시면 그날은 꼭 양념이었습니다. 서로가 뭘 좋아하는지 생각하고 서로 입맛에 맞춰 사오시다 보니 곧잘 일어나는 일이었지요. 이 밖에도 두 분이 서로를 얼마나 생각하고 위하는지 엿볼 수 있는 사건이 수두룩하답니다. 아무튼 이런 부모님 밑에서 사랑도 많이 받고 유복하게 자랐습니다. 그러니 저 역시 하루빨리 좋은 사람을 만나서 저희 부모님처럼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싶었네요. 그리고 제가 찾던 바로 그 좋은 사람이 남자친구라고 생각했고요. 하지만 제가 프로포즈를 받아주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남자친구는 점점 다른 사람처럼 변해갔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변해갔던 게 아니라 원래 그런 사람이었는데 용케 잘도 숨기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이지 남자친구가 그렇게 줏대 없고 한심한 사람인 줄은 전혀 상상하지도 못했네요. 남자친구는 수도권에 위치한 공기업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공무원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정년 걱정은 없는 직장이었지요. 아침 8시까지 출근을 마쳐야 해서 다른 회사들에 비해 약간 이른감이 있었지만 퇴근이 4시 반이라서 본인은 무척 만족스러워했고요. 야근도 없고 주말에 근무할 일도 절대 없었기 때문에 연봉은 진짜 소금처럼 짰습니다. 파혼한 마당에 못할 말이 뭐가 있겠어요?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중견기업에 입사를 했습니다. 남자친구를 전 소개받았을 때 이미 직장생활 5년 차였고 연봉도 남자친구보다 2천만 원 정도 높았지요. 남자친구 직장과 제 직장만 놓고 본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남자친구 직장은 가늘고 길게, 저는 굵지만 길 수도 짧을 수도 있는. 제가 그렇다고 남자친구 직장을 부러워했을까요? 전혀요. 남자친구 역시 제가 자기보다 더 번다고 해서 뭐 중력이 든다거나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있는 척을 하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없는 걸 부끄러워하지도 않더라고요. 솔직히 어떤 때는 전혀 주저하지 않고 남에게 아쉬운 소리를 해대는 남자친구가 남사스럽기도 했어요.
그래도 그때야 제가 사랑에 눈이 먼 상태라서 귀엽다고 생각했어요. 참 속도 없지요? 지금은 어떻냐고요. 그 상황이 떠오를 때마다 제 얼굴이 다 후끈거립니다. 구질구질하고 궁상 맞았던 건데 왜 그땐 그런 생각을 못했는지 스스로 황당하기까지 해요. 궁상하니까 남자친구 생일 선물 생각이 나네요. 남자친구와 저는 동갑내기입니다. 남자친구가 저보다 생일이 2주 빠르고요. 생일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남자친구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였어요. 아무래도 나이가 동갑이다 보니까 데이트를 할 때는 서로 편하게 이름을 불렀거든요. 그런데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가던 날이었어요. 문득 이름으로 불러도 괜찮을까 싶더라고요. 그렇다고 자기라고 하자니 그것도 어른들 앞에선 좋아 보일 것 같지 않고 결국 저나 남자친구나 적당한 호칭을 찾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서로 최대한 이름이나 호칭은 생략하고 적당히 운을 띄워서 대화를 하자고 입을 맞췄지요. 하지만 어머님 눈에 딱 걸렸더라고요. 어머님께선 저희더러 너네는 왜 서로 부르지를 않냐고 물어보셨어요. 제가 어떻게 둘러대기도 애매해서 그냥 웃어 보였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저더러 남자친구에게 오빠라고 하라셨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어머님의 말씀에 순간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도 저희가 동갑인데 오빠라고 부르는 건 좀 이상한 것 같다고 솔직히 말씀드렸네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아무리 그래도 아내 될 사람이 남편 될 사람 이름을 함부로 부르냐입니다. 제가 그러면 남자친구가 기가 눌려서 밖에 나가서 큰일을 못한다나요? 저는 어머님께 그래도 오빠는 아닌 것 같다고 적당한 호칭을 만들어 보겠다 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께선 계속해서 오빠라고 부르라며 그래야 윗사람에 대한 존경심도 생기고 한다나요? 어머님은 학교 선생님이셨기에 더욱더 그런 식의 고리타분하고 비논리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계실 거라곤 상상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이 모든 대화를 가만히 듣고만 있던 남자친구가 그러더군요. 그냥 자기 이름이 원래 오빠라고 생각하랍니다. 이건 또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린지 대꾸할 힘도 없어서 그냥 어머님께 알아서 하겠다고 했어요. 아마 이때부터 어머님께 미운 털이 박혔던 모양입니다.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은 남자친구의 생일 다음 날이기도 했습니다. 남자친구의 생일은 금요일 저녁이었는데 제가 야근이 있어서 만나지를 못했어요. 남자친구는 자기 친구들하고 모여서 생일 축하를 한다고 했고요. 상황이 그렇다 보니 생일 선물을 준비해두긴 했지만 주지는 못한 채로 어머님 아버님 댁에 가게 되었습니다.
상견례 전이기는 했지만 며느리감으로 인사를 드리러 가는 날이었으니 빈손으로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백화점에서 한우 세트를 사들고 찾아뵙게 되었지요. 어머님께서는 남자친구로부터 제가 김치찌개를 좋아한다는 이야기를 들으셨다며 김치찌개를 끓이셨다 하셨습니다. 솔직히 이때 조금 황당했어요. 김치찌개를 좋아하는 건 남자친구예요. 남자친구가 김치찌개를 좋아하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데이트할 때도 주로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김치찌개를 먹었던 거지. 저는 김치찌개는 무슨 김치도 잘 안 먹습니다. 그래도 뭐 누가 강요해서 한 배려도 아니고 제가 남자친구를 사랑해서 제가 원해서 했던 배려였으니 남자친구가 잘못 알고 있었다고 해서 남자친구 탓을 할 생각은 없었어요. 하지만 저도 사람이다 보니 서운한 마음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었지요. 4인용 식탁이었는데 식탁의 한쪽 면이 벽에 딱 붙어 있었어요. 즉, 4명 중 2사람은 안쪽으로 들어가 앉아 있어야 했고 바깥쪽 사람이 비키지 않으면 들어왔다 나갔다 하기가 쉽지 않은 구조였지요. 제 맞은편에 아버님과 어머님이 앉아 계셨고 저와 남자친구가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남자친구는 키가 190cm에 몸무게가 100kg 가까이 됩니다. 그렇다 보니 키 160cm에 48kg인 저는 벽과 남자친구 사이에 낑겨 있었다고 표현하면 적당하겠네요. 김치찌개 맛은, 이제 진짜 제가 못할 말이 뭐가 있겠어요? 맛없었어요. 김치찌개가 맛없기가 쉽지 않은데 진짜 맛이 없었습니다. 돼지 냄새도 풀풀 나고 남자친구 입에야 어땠을지 몰라도 전 밥 한 그릇 비우는 것도 고역이었어요. 남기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그래도 그건 예의가 아니다 싶어 퍼주신 한 그릇은 어떻게든 삭삭 비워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께서 더 먹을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순간 어른들은 복스럽게 먹는 사람을 좋아한다는 말이 머릿속을 퍼뜩 스쳤고 저는 더 먹겠다고 했습니다. 어머님께서 제 국그릇을 달라고 손을 내미셔서 제 국그릇을 내드렸고요. 그런데 이 일로 뒤에서 가루가 되게 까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인사를 드리고 집에 와서 한숨 돌리고 있었는데 남자친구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전화를 받으니 남자친구가 한껏 가라앉은 목소리로 큰일 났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저더러 왜 그렇게 교양 없이 몰상식하게 행동을 했냐입니다. 황당해서 그게 다 무슨 소리냐니까 아까 어머니께서 찌개 더 줄 거냐고 하셨을 때 왜 그릇을 드렸냐는 거예요. 그릇을 달라고 하시니까 드렸다고 난 지금 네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다고 저도 짜증이 나서 화를 냈습니다.
말을 할 거면 똑바로 하라고요. 그러자 남자친구가 한다는 말이 어머님께서 그러시더랍니다. 며느리감이라고 인사드린다고 온 애가 지가 먹을 찌개도 지 손으로 퍼먹을 생각을 안 하냐고요. 다른 가족들이 더 먹을 건지 필요한 건 없는지 제가 알아서 나서서 챙기는지 안 챙기는지 어머님께서 계속 저를 지켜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제가 어이가 없어서 그러니까 네 말은 내가 지금 니네 집 부엌에서 내 국그릇 들고 찌개 더 먹겠다고 설쳤어야 된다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도 제 말이 맞는가 싶었는지 한동안 말이 없더라고요. 그러더니 기껏 한다는 소리가 그냥 어른이 그렇다면 그런 줄 알지. 넌 뭘 그렇게 따지고 드냐입니다. 아까도 오빠 소리 하라고 하면 그냥 내하고 어머님이 보실 때 하는 척만 하면 되는 걸 그렇게 안 한다고 버팅기더니 지금도 보랍니다. 그냥 내가 생각이 짧았다. 앞으로는 알아서 잘해보겠다 하면 될 것을 니네 집 부엌이 어떻고 저떻고 왜 그렇게 시시비비를 가리지 못해 안달이냐는 거예요. 그러더니 막판에 한마디 덧붙인 게 아주 가관이었습니다. 여자면 좀 조신하게 응, 알겠어 소리 좀 하랍니다. 다 저 잘 되라고 하는 소리지 저 괴롭히려고 하는 소리가 아닌데 뭘 그렇게 따지고 드냐고요. 그 소리를 딱 듣고 나니까요. 솔직히 남자친구가 아니라 무슨 조선시대에서 넘어온 모질이인가 싶더라고요. 설령 어머님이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시더라도 남자친구가 중간에서 잘 끊어냈으면 되는 거잖아요. 구태여 말을 전하지 않을 수도 있었고요. 이 상황에서 결혼하면 사사건건 어머님의 억지 논리를 상대하게 생긴 건 불보듯 뻔한 일이었고 남자친구도 남편이 아니라 남의 편이 되는 건 시간 문제겠더라고요. 그래서 너 그 썩어빠진 정신머리를 고치던가 아니면 이 결혼은 없었던 걸로 하자 했습니다. 나는 앞으로도 할 말은 하고 살 거고 억울한 일은 그냥 넘어갈 생각이 없으니 이런 나를 감당할 수 있으면 결혼하는 거고 자신 없으면 손 떼라고 했네요. 난 어머님이랑 당신 비위 맞춰주려고 결혼하는 거 아니라고요. 이후로 한 2주 가까이 연락이 없었습니다. 제 생일에도 축하한단 말 한마디 없더라고요. 이미 서로 연락을 끊고 일주일이 지나갔을 때 전 저희 관계가 완전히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그래도 사람이니까 생일 축하 인사조차 받지 못했을 땐 기분이 울적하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 생일 다다음 날 남자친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님께서 오토바이에 치이셨답니다. 그래서 지금 병원에 계시다며 한번 와줄 수 있겠냐는 거예요. 지랑 나랑 끝난 거 아닌가? 그런데 뭘 오라가라냐 싶어서 짜증이 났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인사까지 드리고 왔는데 어머님께서 병원에 계시다니 몰랐으면 몰라도 알고서 안 찾아뵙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비타민 음료 한 박스 사들고 찾아갔습니다. 남자친구한테 미련이 있어서가 아니라 인간 대 인간으로 찾아간 거였어요.
병원에 도착하니까 남자친구가 왜 이렇게 늦게 왔냐며 자기 진짜 너무 놀랐답니다. 저는 2주 동안 연락 한 번 안 해놓고 이렇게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말을 거는 남자친구 때문에 더 놀랐는데 말이에요. 그러더니 남자친구가 뭐라는 줄 아세요? 자기 어머니가 지금 옆에서 심부름해줄 사람이 필요하답니다. 화장실도 혼자 못 가셔서 자리에서 일을 보시거나 아니면 누가 같이 가서 바지 내려드리고 그런 걸 해야 하는데 자기는 아들이라서 못하지 않냐입니다. 그러면서 그걸 저더러 하래요. 저는 같은 여자니까 쉽지 않냐고요. 제가 어이가 없어서 나더러 지금 어머님 대소변 받아들이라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인간이 한다는 소리가 이번에 잘하면 그동안 실수한 걸 다 만회할 수 있대요. 그러면서 빨리 병실에 들어가 보랍니다. 어머님께서 저만 기다리고 계신다나요. 진짜 어이가 없고 이 인간이 나를 뭘로 보고 이러나 싶더라고요. 비타민 음료까지 사들고 간 내가 미친 엑스다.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남자친구에게 아무래도 내가 잘못 온 것 같다고 나는 인사나 드리러 온 거지 무슨 병수발 들러온 것도 아니고 어머님한테 잘 보이고 싶은 생각도 전혀 없다 했습니다. 그리고 나만 어머님한테 점수 깎였냐, 너도 너희 엄마도 나한테 점수 오지게 깎였다고도 말해줬지요. 무슨 너희 부모님한테만 며느리감 고르는 선택권 같은 게 있는 줄 아냐고, 나도 내 시댁을 고르는 자유가 있다고 탁 사붙여 버렸네요. 그 말을 끝으로 딱 뒤돌고 병원을 나오려는데 남자친구라는 인간이 한다는 소리가 그러면 알겠답니다. 지난번 자기 생일 때 선물 안 주지 않았냐면서 어머님 대소변 수발 들어드리는 걸로 생일 선물 퉁치재요. 진짜 뭐 이런 XX가 있나? 너 나한테 뭐 맡겨놨냐고 생일 선물 같은 소리 한다고 니네 엄마 아픈데 아들이란 자식이 나와서 헛소리나 하고 있고 너 낳고 미역국 먹었을 네 엄마가 불쌍하다고 아주 온갖 욕을 귀에 때려박아주고 왔네요. 넌 뭐 손이 없냐 발이 없냐. 그리고 간병인이 필요하면 불러 돈 주고 부르라고 아주 병원이 떠나가라 악다구니를 쓰니까 지도 귀까지 벌게져서는. 솔직히 소리질은 저도 잘한 건 없지만 촉팔리기도 했지만 속은 후련합니다. 그게 남자친구와 저희 마지막 만남이었어요. 이후로 듣기로는 어머님의 부상이 생각보다 심해서 한 6개월은 꼼짝없이 병원에 계셔야 한다나 봐요. 잘난 아드님께서 뭐 어떤 방법을 찾아도 찾지 않았겠어요? 관심 전혀 없고요. 까딱하면 결혼도 하기 전에 며느리감이라고 못 볼 꼴 별의별 꼴 다 볼 뻔했는데 잘 됐다 싶지요. 조상신이 저를 도와주셨다 싶고요. 진짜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만약 저에게 다시 한번 사랑의 기회가 온다면 최소한 3년은 만나보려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